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십 대 워킹맘이에요. 저희 아빠는 제가 여섯 살 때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엄마 혼자 저희 다섯 남매를 키우셔야 했죠. 엄마는 아빠가 남기신 돈으로 식당을 차리셨어요. 식당은 그럭저럭 잘 됐습니다. 하지만 친척의 절절한 부탁에 엄마는 할 수 없이 돈을 빌려주셨고 그게 문제가 돼서 저희는 큰 어려움을 겪게 되었어요. 지금 와서 생각하면 남편 여의고 홀몸으로 오남매를 키워야 하는 여자한테 무슨 생각으로 돈을 빌려달라고 했나 싶어요. 여튼 그 친척이 사업을 부도내고 잠적했거든요. 돈만 빌려줬으면 그나마 다행인데 엄마가 연대보증까지 선 바람에 우리 집과 식당에는 빨간 딱지가 붙었어요. 결국 엄마는 남의 식당 주방에서 일을 하게 되셨고요. 하지만 다섯 남매의 학비에 생활비를 감당하기엔 역부족이었죠. 그래서 언니와 오빠가 대학을 포기하고 돈을 벌게 됐고 덕분에 저희 집은 사정이 조금 나아질 수 있었어요. 엄마가 병으로 입원하시기 전까지는요. 십여 년 동안 몸고생 마음고생을 너무 많이 하신 탓인지 엄마는 어느 날 갑자기 쓰러지셨고 그렇게 위암 진단을 받으셨어요. 당시 고이였던 저는 그날로 대학 갈 마음을 접었어요. 언니 오빠는 제게 대학에 가라고 했지만 전 그럴 수 없었죠. 언니 오빠한테만 짐을 떠넘기는 건 부당하다고 생각했으니까요. 저는 하루라도 빨리 일을 시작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학교를 그만두려고 했지만 언니 오빠가 반대를 하더군요. 특히 언니가요. 네가 그러면 엄마 마음이 어떻겠어. 안 그래도 아프신데 당신 때문에 자식 앞길 막는다는 생각에 더 힘드실 거 아니야. 그 말에 전 고등학교는 졸업하기로 했죠. 그리고는 졸업하자마자 바로 취직을 했어요. 저는 건설회사 경리 보조로 들어갔어요. 이름만 경리 보조였지 온갖 잡무를 다 하는 자리였죠. 하루 종일 커피 심부름을 하고 영수증을 붙이고 우편물을 분류하면 퇴근 시간은 한참 지나있기 일쑤였어요. 제 형편을 모르는 사람들은 이런 말까지 하더군요. 넌 젊은 애가 왜 그런 일을 하느라 시간을 허비하니? 좀 생산적인 일에 시간을 투자해봐. 미래를 위해서 공부도 하고 앞날이 창창한데 왜 그러고 사나 몰라? 하지만 전 제 벌이가 살림의 보탬이 된다는 생각에 뿌듯하기만 했어요. 엄마는 다행히 고비를 넘기셨고 치료제가 잘 맞아서 조금씩 차도를 보이기 시작하셨죠.
그 무렵 저는 다른 회사로 이직하시는 과장님으로부터 제안을 받았는데요. 평소 제가 일을 열심히 하는 걸 눈여겨보셨다며 함께 갔으면 한다더라고요. 회사 규모는 좀 작지만 그곳에선 제가 경리로 제대로 된 대우를 받을 수 있다고도 하셨죠. 야무지고 일 잘해서 금방 적응할 거야. 사람 소개한다는 게 쉬운 게 아닌데 윤희 씨는 소개해도 내가 욕먹진 않겠다 싶거든. 이런 기회에 자주 오는 거 아니야. 월급도 더 받을 수 있는 거고. 잘 생각해봐. 저는 월급이 오를 거라는 말에 회사를 옮기기로 마음먹었어요. 제대로 된 경리를 할 수 있다는 것도 이유가 됐고요. 그렇게 전 회사를 옮기게 되었죠. 처음 갔을 때는 일도 많고 정리가 안 된 파일이 많아서 정말 힘들었어요. 야근도 밥 먹듯 해야 했고요. 처음 몇 달은 괜히 옮겼나 후회가 될 정도였죠. 하지만 조금씩 자리가 잡히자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무엇보다 전보다 월급이 올랐다는 게 큰 힘이 됐어요. 그래 봐야 야근 수당은 없었지만요. 그땐 그런 게 흔한 시기였으니까요. 그리고 얼마 뒤 저는 한 남자를 만나게 됐어요. 그는 거래하는 납품업체 담당 대리였는데 순한 인상과 친절한 모습에 호감을 느꼈거든요. 회사에서도 평도 좋았고요. 저도 속으로 괜찮은 남자라고 생각은 했지만 티를 내지는 않았어요. 누가 누굴 좋아하네, 마음에 뒀네 이런 소리가 듣기 싫었거든요. 또 대리님은 누구에게나 친절하고 트러블 없이 잘 지냈기 때문에 저를 대하는 것도 남들한테 하는 것과 마찬가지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하루는 대리님이 우리 회사에 오셔선 제 자리에 바로 오시더라고요. 윤희 씨, 오늘 저녁 시간 돼요? 저랑 밥 좀 먹어줘요. 제가 오늘 시간이 붕 떠서 혼자 밥 먹게 생겨서요. 전 특별한 일은 없긴 한데, 근데 저랑 식사하셔도 괜찮으시겠어요? 아우, 저야 완전 thank you죠. 너무 뜻밖이라 놀랐지만 속으론 엄청 좋았어요. 데이트는 처음이었거든요. 그때까지 제대로 된 연애 한번 못 해본 저는 연애엔 완전 쑥맥이었어요. 저는 그날 대학가 카페에서 처음으로 스파게티를 먹어봤어요. 평소엔 회사의 나이 많은 분들 식성에 맞춰서 먹느라 젊은 사람들이 좋아하는 데를 찾아다닐 기회가 없었거든요.
대리님은 그런 저를 배려해 주시는 것 같아서 정말 고맙더라고요. 저는 대리님과 식사를 마치고 가볍게 맥주를 한잔 했어요. 그런데 헤어질 때 저에게 또 만나도 되냐고 하지 뭐예요. 사실 윤희 씨가 처음부터 마음에 들었어요. 야무지고 생활력도 강한 것 같아서요. 제가 원래 외유내강 스타일을 좋아하는데 윤희 씨가 딱 그런 것 같아요. 그런 말 많이 듣지 않아요? 그 말에 기분이 좋기도 했지만 어쩐지 망설여지더라고요. 너무 갑작스럽게 모든 게 진행되는 것 같았거든요. 게다가 이런 일은 처음이라 낯설기도 했고요. 저는 남자한테 처음 고백을 듣고는 어쩔 줄 몰랐어요. 바보처럼요. 대리님은 주말에 만날 수 있냐고 묻더니 생각 있으면 약속 장소로 나오라며 시간과 장소를 알려주고 가셨어요. 한 주 내내 나갈까 말까 고민을 하다 전 결국 나갔어요. 선뜻 나가겠다 대답은 못했었지만 마음은 이미 대리님한테 가 있었던 거죠. 그렇게 우리는 연애를 시작하게 됐죠. 우리 오늘로 만난 지 육 개월이네. 사실 전부터 육 개월 정도 만나면 꼭 해야겠다고 생각했던 말이 있는데. 나 자기랑 평생 같이 살았으면 좋겠어. 우리 결혼하자. 네? 전 그런 생각을 안 해봐서. 게다가 언니랑 오빠도 아직 결혼을 안 했고 동생들 뒷바라지도 해야 되거든요. 그러자 대리님은 조곤조곤 절 설득하기 시작했어요. 순서가 뭐가 중요해. 누구든 먼저 갈 수 있으면 가는 거지. 자기 너무 가족한테 얽매이는 것 같은데 그거 결국 남 좋은 일이잖아. 자기도 자기 인생 살아야지. 난 이제라도 자기가 결단하면 좋겠어. 저는 그때까지도 한 번도 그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어서 좀 당황스러웠어요. 언니는 아직도 남친도 없이 일만 하는데 제가 이기적이라는 생각까지 들었죠. 고민 끝에 전 언니한테 대리님과의 일을 털어놓기로 했어요. 어머, 잘됐다. 안 그래도 가고 싶어하던 대학도 못 가고 제대로 놀아보지도 못하고 회사 다니며 돈 버느라 힘들었잖아. 서로 좋아하는 사람 있을 때 결혼해. 그렇게 저는 남매 중에 제일 먼저 결혼하게 되었어요. 다행히 엄마도 전보다 좋아지셔서 결혼식도 마음 편히 치를 수 있었죠. 신혼집이 멀어서 친정 식구들을 자주 볼 수 없는 건 좀 아쉬웠지만요. 남편 회사 가까운 곳에 집을 얻어야 했거든요.
친정 식구들도 그 점을 아쉬워했지만 상황이 그러니 어쩔 수 없었죠. 그렇게 결혼하고서 몇 개월은 별 탈 없이 지냈어요. 남편은 회사가 끝나면 늦는 법 없이 집에 왔고 집안일도 잘 도와주었거든요. 그런데 점점 야근이나 당직이 있다고 늦거나 못 들어오는 날들이 생겼어요. 저도 회사 생활을 해봤기 때문에 그런 걸로 뭐라고 하지 않았어요. 직장 상사나 동료들 눈치 보면서 집안 챙긴다는 게 쉽지 않으니까요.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남편이 출장 갔다가 저녁엔 회사에서 숙직을 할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날은 유독 비가 많이 내려서 저는 고생하는 남편을 위해 회사에 먹을 걸 챙겨가기로 했죠. 남편이 좋아하는 파전도 부치고 이것저것 싸서 회사로 향했어요. 그런데 남편은 회사에 없는 거예요. 아직 안 왔나 싶어 시계를 봤더니 저녁 일곱 시가 넘어가더라고요. 이 시간이면 오고도 남을 시간인데 이상하다 했죠. 혹시 근처에서 밥을 먹고 있나 싶어 전화를 했는데도 받지 않더라고요. 저는 회사 일 층 로비에서 남편을 기다리기로 했어요. 한 삼십 분쯤 남편을 기다리고 있는데 전에 만난 적 있는 팀장님이 지나가시다 저를 보셨어요. 근데 팀장님이 절 보시고 놀라시지 뭐예요. 제가 남편을 기다린다고 했더니 굉장히 당황하며 머뭇거리는 거예요. 그 모습이 수상해서 혹시 무슨 일 있냐고 물었죠. 제가 붙잡고 놔주질 않자 팀장님은 결국 어쩔 수 없다는 듯 말하더군요. 남편은 결혼식하고 얼마 안 돼서 회사를 그만뒀다고요. 정말 마른 하늘에 날벼락도 그런 날벼락이 없었어요. 저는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아는 대로 말을 해달라고 졸랐죠. 김 대리가 전부터 도박판에 기웃대고 그랬는데 크게 문제될 정도는 아니어서 회사에서도 그냥 넘어갔거든요. 근데 언젠가부터 판돈이 점점 커진다 싶더니 경찰서를 들락거리더라고요. 회사에서도 이 사람 저 사람한테 빌린 돈도 많고요. 저한테도 빌렸어요. 그게 문제가 돼서 일이 이렇게 됐네요. 그러면서 여기 이러고 있다가 다른 사람이라도 보면 돈 달라고 할 테니까 어서 돌아가라며 절 걱정해 주더군요. 어이가 없다는 게 이런 거구나 싶었어요. 저는 결국 남편이 어디 있는지 모른 채 멘붕이 돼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밤새도록 남편한테 전화를 해봤지만 남편은 끝내 받지 않았어요. 그렇게 한잠도 못 자고 밤을 꼬박 샌 후 전 경찰에 신고라도 해야겠다 싶어 집을 나서는데 그때 마침 남편이 현관에 들어서지 뭐예요.
아무것도 모르는 남편은 저를 보고 아침 일찍 어디 가냐며 도로 들어가자고 하더군요. 저는 들어와 아침밥을 차리며 남편한테 회사에선 어땠냐고 떠봤어요. 전화는 왜 안 받았냐고요. 그랬더니 출장 간 일이 정말 힘들었다며 오히려 제가 회사에 없으니 갈 맛이 안 난다고 너스레를 떨곤 밥 한 그릇을 뚝딱 비우더라고요. 그 모습이 뻔뻔한 것 같기도 하고 너무 아무 일 없는 사람 같기도 해서 어쩌면 팀장님이 악의적으로 거짓말을 했을지 모른다는 생각까지 들 정도였어요. 저는 태평하게 잠이 든 남편을 보며 진실이 뭔지 알아보기로 결심했죠. 남편은 오후 늦게야 출근을 한다며 집을 나섰어요. 남편 뒤를 따라갔어요. 그랬더니 정말 남편은 회사와는 정반대 방향으로 가지 뭐예요. 저는 마음을 다잡고 끝까지 남편 뒤를 밟았어요. 남편은 공원 벤치에 앉아 장기 두는 노인들과 수다를 떨더군요. 너무 한량 같고 한심해 보이는 그 모습에 머리가 핑 돌고 어지러웠어요. 잠시 거기 앉아서 훈수를 두던 남편은 자리에서 일어나 어디론가 가더군요. 남편은 공원을 나와서 공장이 많은 컴컴한 거리에 낡은 건물로 들어갔어요. 저는 무서웠지만 그래도 확인을 해야 했기에 따라 들어갔죠. 정말 남편이 도박을 하는지 아니면 다른 이유가 있어서 여기 온 건지 말이에요. 조심스럽게 어두컴컴하고 낡은 계단을 올라가 남편이 들어간 사무실 앞에서 뿌연 유리창 사이로 안을 살폈어요. 그 안에는 남자들이 무리를 지어 앉아 담배를 피우며 화투를 치고 있었죠. 그 안에 남편도 있었어요. 저는 심장이 덜컹하고 떨어지는 것만 같았죠. 험악하고 불량해 보이는 사람들 사이에 아무렇지 않게 어울리는 남편을 보고 있자니 입이 안 다물어지더군요. 저는 간신히 그 건물을 나와서 집으로 돌아왔어요. 손발이 덜덜 떨리고 정신이 하나도 없었죠. 어디서부터 어디까지가 남편의 본 모습일지 믿을 수가 없더라고요. 저는 부들부들 떨면서 시어머니한테 전화를 걸었어요. 시어머니는 아무것도 모른 채 평소처럼 편하게 전화를 받으시더라고요. 어쩌면 시어머니도 자기 아들에 대해 모를 수도 있겠다 싶었어요. 전화를 끊은 저는 시어머니가 하시는 갈비집으로 찾아갔어요. 결혼 전 딱 한 번 본 게 다여서 주소를 찾아 기억을 더듬어가며 갔어요. 밖에서 보니 시어머니는 카운터에 앉아 손님을 받고 계시더라고요.
마침 저녁 식사 시간대라서 가게 안은 사람들로 붐비고 있었어요. 시어머니가 손님 자리를 안내하느라 자리를 뜨자 저는 가게 안으로 들어갔어요. 그런데 무슨 일로 혼자 왔는지 물으시면 뭐라고 대답해야 할지 몰라서 문 앞에 서서 그저 망설이고 있었죠. 그때 어떤 여자가 엄마라고 부르며 시어머니한테 다가가는 거예요. 삼십 대 중반쯤 돼 보이는 여자였는데 처음 보는 사람이었어요. 가게 일을 오래 한 사람이라서 시어머니한테 엄마라고 부르는 걸까? 저는 알 수 없는 불안감을 억누르며 가게로 들어갔어요. 그랬더니 절 발견한 시어머니 얼굴이 사색이 되지 뭐예요. 어머니, 저 왔어요. 어머니? 엄마 아는 사람이야? 누군데 엄마한테 어머니래? 여자는 인상을 쓰며 저와 시어머니를 번갈아 봤어요. 시어머니는 제 손목을 끌고 무작정 밖으로 나왔죠. 가게에서 좀 떨어진 곳에 다다르자 시어머니는 자초지종을 설명하셨어요. 새댁, 사실 난 새댁 시어머니가 아니야. 내가 새댁 남편한테 돈 빌려준 게 있는데 하도 갚지 않아서 찾아갔더니 자기가 곧 결혼을 한다고 어머니 노릇만 해주면 마음 잡고 일해서 갚겠다더라고. 새댁을 속인 건 미안하지만 어떡해. 돈은 받아야겠고 해서 해줬지 뭐. 결혼하면 제대로 일을 하겠지 싶어서. 근데 아직도 돈을 안 주네. 내가 아주 미치겠어. 그러면서 자기 딸은 전혀 모르는 일이고 돈 빌려준 것도 알면 큰일 나니까 다시는 가게로 찾아오지 말라고 신신당부를 하더군요. 가짜 시어머니가 가고 난 뒤 저는 그 자리에 털썩 주저앉았어요. 대체 이 사람한테 거짓이 아닌 게 있긴 한 걸까 하는 생각이 들 정도였어요. 남편은 밤늦게 들어와서 회사 일 때문에 피곤하다며 거실에 대자로 뻗어서 밥을 차려달라더군요. 저는 아무 내색도 하지 않고 해달라는 대로 해줬어요. 남편이 작정하고 절 속인 이상 저도 섣불리 움직여선 안 될 것 같았거든요. 진실을 파헤쳐 보기로 했어요. 다음날 아침 남편은 넥타이를 매고 양복을 싹 빼입곤 출근한다며 나갔어요. 저는 바로 행동에 들어갔죠. 시아버지, 시동생, 이모님이라고 만났던 사람들을 찾아보기로 했어요. 그랬더니 시아버지 역할을 해준 사람은 같이 화투를 치다 만난 사람이었고 시동생과 이모님은 돈을 받고 알바를 한 거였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저를 평생 속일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다니 정말 말이 안 나왔어요. 저는 마음을 단단히 먹고 남편이 오기를 기다렸어요.
남편은 회사 퇴근 시간에 맞춰 집에 들어왔어요. 한 손에 치킨 봉투를 들고서 말이죠. 오랜만에 치킨이나 먹자. 맨날 밥 먹기도 지겨워서 말이야. 여기 내가 전에 말한 그 치킨집인데 진짜 한 번 먹으면 계속 생각난다니까. 이제 맨날 이것만 먹자고 할걸? 그래? 그렇게 맛있는 집이 있어? 그 치킨집에서도 돈을 빌린 건 아니고? 그러자 남편 안색이 확 바뀌더니 대체 무슨 소리냐고 버럭 소리를 지르더군요. 그 뻔뻔한 행동에 더 화가 났어요. 어제 도시락 싸들고 당신 회사 갔다가 팀장님 만났어. 도박하다가 회사 사람들한테 빚지고 잘린 거랑 시부모님, 도련님, 이모님도 다 가짜라는 거 나 다 알게 됐다고. 당신 공원 뒤 공장에서 도박하는 것도 다 봤으니까 변명할 생각 하지 마. 대체 언제까지 날 속이려고 한 거야? 저는 적어도 남편이 미안해할 줄 알았는데 그건 큰 착각이었죠. 적반하장으로 어디 남편 뒤를 몰래 밟냐며 왜 사생활을 들추냐지 뭐예요? 사생활이라니. 아니 어떻게 그게 사생활이에요? 기가 막혀서 정말. 게다가 제가 당장 헤어지자고 하니까 오히려 엄포를 놓더라고요. 웃기지 마. 내가 헤어질 것 같으면 그런 생쇼를 하면서 결혼했겠어? 어차피 알게 될 거 이렇게 되길 잘했네. 내일부터 당신이 돈 벌어와. 빚은 갚아야 될 거 아냐. 나는 당신 생활력 그거 하나 본 거니까 이제 본전 뽑아야겠어. 그러면서 제가 집을 나가기라도 하면 친정에 가서 다 뒤집어 놓을 거라고 다 가만 안 둘 거라는 거 있죠. 자기가 하는지 안 하는지 두고 보라며 치킨을 바닥에 던져버리곤 방으로 들어가 버렸어요. 어릴 적 우리 집이 친척 때문에 다 넘어가면서 세상 볼 꼴 못 볼 꼴 다 봤다고 생각했었는데 세상엔 정말 별일이 다 일어나더군요. 기가 막혀서 눈물도 나오지 않았어요. 저는 거실 맨바닥에 이불 한 장을 둘둘 말고선 웅크린 채 밤을 새웠어요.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걸까 생각을 하면서요. 기가 막힌 건 그 와중에도 남편은 코까지 골며 자더라는 거예요. 일주일 정도 시간이 흘렀어요. 그 사이 남편을 절 볼 때마다 취직해서 돈 벌어오라고 닥달을 해댔어요. 돈이 없어서 판에 안 끼워준다며 있는 돈 다 내놓으라고도 했고요. 판돈이 떨어진 남편은 며칠 동안 집에만 있었어요. 일도 안 하고 빈둥거리며 제게 취직하라는 소리만 떠들어댔죠. 그러던 어느 날이었어요. 남편이 통화하는 소리를 듣게 되었죠.
예, 형님. 이번 판 뜨는 거 틀림없죠? 아우, 걱정 마세요. 제가 누군데요. 돈은 다 마련했고요. 이번에 크게 따서 형님 돈도 다 갚을게요. 저 못 믿으세요? 틀림없다니까요. 아무래도 도박판이 크게 벌어질 모양이었어요. 저는 시장을 간다고 하곤 집으로 나와 경찰서로 향했어요. 그리곤 형사한테 자초지종을 다 얘기했죠. 제 얘기를 수첩에 상세히 적던 형사님은 잘 알겠다며 걱정 말고 남편이 나갈 때 자기에게 연락만 달라고 하시더군요. 몸 조심하라는 말도요. 그 말에 진심이 느껴져서 순간 저는 눈물이 핑 돌았어요. 남이 해주는 말이 그렇게까지 위로가 될 줄은 몰랐거든요. 저는 지금도 그때 그 형사분을 잊을 수가 없어요. 저는 서둘러 장을 봐서 집에 돌아가 저녁을 차렸죠. 남편은 저녁을 먹으며 일단 제 통장에 있는 돈부터 다 달라고 하더군요. 저는 아무것도 모르는 척 시치미를 떼고 그 돈으로 뭐 할 거냐고 물었죠. 남편은 알 거 없다며 버럭 소리를 지르더군요. 그리곤 언제 그랬냐는 듯 한 방에 크게 딸 수 있다며 미친놈처럼 실실거리며 밥을 먹었죠. 저는 도박은 손목을 잘라야 끊어진다는 말을 그때 실감했어요. 남편한테 통장을 내주었어요. 남편은 의기양양해선 통장을 잽싸게 집어가더군요. 그리고는 낯선 핸드폰을 꺼내놓고는 연락이 오기를 기다렸어요. 아무래도 일전에 통화를 했던 형님이라는 사람과 모종의 거래로 받은 것 같더군요. 그리고 이틀 뒤 밤중에 연락이 왔어요. 남편은 전화를 받자마자 신이 나서 찾아놓은 돈 뭉치를 들고 바쁘게 집을 나서더라고요. 저는 베란다 창문으로 남편이 가는 방향을 살폈어요. 남편이 대로를 피해 후미진 곳으로 가는 게 보이더군요. 저는 그 길로 형사한테 전화를 걸어서 남편이 조금 전에 나갔고 어느 방향으로 갔는지 상세히 알려주었어요. 형사님은 잘 알겠다며 이제 자기들이 알아서 할 테니 기다리라고 하시더군요. 시간이 지나 드디어 전화벨이 울렸죠. 저랑 통화를 했던 그 형사분이셨어요. 형사님은 도박판을 벌인 일당들을 모두 잡아들였다고 하셨어요. 남편도 잡았는데 나를 찾으니 일단 오라고 하더군요. 경찰서 안은 하우스에서 잡혀온 도박꾼들로 바글바글했어요. 유치장에 있던 남편은 절 보자 손짓을 하며 얼른 자기 옆으로 오라더군요. 전 그저 쳐다만 볼 뿐 가지 않았어요. 제가 형사님과 얘기할 동안 남편이 뚫어져라 저만 쳐다보는 게 느껴졌죠.
형사님 말로는 남편은 거액 불법 도박 이력이 여러 번 있고 이번에는 사기 도박판에서 바람잡이를 한 게 드러나서 구속이 될 거라고 하셨어요. 그러니 남편한테 할 말이 있으면 지금 하라고 하시더군요. 저는 그제야 남편이 있는 유치장 쪽으로 다가갔어요. 사람을 어떻게 이렇게까지 속여? 거기다 내 가족을 두고 협박을 해? 당신이 그러고도 무사할 줄 알았어? 헤어져. 순순히 이혼 안 해주면 나도 가만히 있진 않을 거야. 남편은 자기 좀 살려달라고 빌더니 곧 씩씩거리며 자기 계산이 틀렸다고 주먹으로 벽을 탕탕 치더군요. 저 사람이 미쳐가는구나 싶었어요. 그런 것도 모르고 저는 그 사람이 좀 잘해준다고 홀딱 빠져서는 정신을 못 차린 게 너무도 후회가 되더라고요. 사람들이 다 우습나 봐. 지금까지 얼마나 많은 사람들을 그렇게 속이면서 살았는지 모르겠지만 난 달라. 그 안에서 평생 콩밥이나 먹으면서 반성 많이 해야 될 거야. 남편이 저를 부르는 소리를 뒤로하고 그날로 짐을 싸서 친정으로 돌아왔고 저희 짧은 결혼 생활은 그렇게 끝이 났어요. 가족들은 저보고 큰일 날 뻔했다며 이만하길 다행이라고 다독여 주었죠. 이후 저는 보험 설계사로 취직을 해서 열심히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가 좋은 사람도 만났고요. 된통 당한 경험이 있는지라 쉽게 마음을 열지 못했는데 그 사람은 인내심을 가지고 저를 기다려주더군요. 그렇게 딱 십 년 전에 저는 재혼을 했답니다. 지금은 아들을 둘이나 뒀고요. 여전히 일도 하고 있어요. 지금까지도 저는 전 남편이 어떤 사람인지 잘 몰라요. 가끔은 그 사람은 진짜 누구였을까 궁금하기도 하지만 알아서 뭐 하겠어요. 어차피 사기꾼인 건 변하지 않을 텐데요. 이렇게 제 긴 이야기가 끝이 났네요. 그래도 고생 끝에 낙이 온다고 요즘 같기만 하면 앞으로 바랄 게 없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 제 얘기를 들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들 행복하시고 건강 조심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